안녕하세요. 매일아침 말씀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십일월 십삼일 수요일 도마의 증언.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 말씀. 생각할 문제. 도마의 믿음은 어떤 특징을 가졌는가? 그리스도인 신앙의 두 가지 긍정적인 자세는 무엇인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열두 제자 중에 하나의 하나로서 디두모로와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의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니라. 여덟 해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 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는 예수님의 찔린 옆구리에 손을 직접 넣어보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참으로 요한복음은 우리에게 놀라운 도전을 이야기해 줍니다. 우리의 믿음의 기초가 손으로 만져지고 경험되어지는 실체보다 더 분명하고 확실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변치 않는 하나님의 약속 말씀에 기초된 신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도마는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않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도마는 자신이 믿는 조건을 말한 셈입니다. 성경에 보면 믿음에 대한 이러한 태도를 가진 사람들이 요한복음에서 반복해서 등장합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겠사옵나이까 질문했습니다. 우물가의 여인은 주여 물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에서 당신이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라고 물었고, 떡과 물고기를 먹은 군중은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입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요한복음은 이러한 보고 나서 믿는 관점을 반대합니다. 예수께서 부활 후 도마를 만나셨을 때 그에게 부활한 몸을 보고 만져보라고 권하셨습니다. 하지만 이내 예수님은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보지 않고 어떻게 하나님을 믿을 수 있습니까? 진정한 신앙은 어디에 기초하는 것입니까? 없는 것을 있다고 믿는 것이 믿음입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에 보면 베레아에 있는 사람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요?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고 기록합니다. 베레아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적 태도, 그것은 두 가지 긍정적인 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에 보면 너희가 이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다고 베드로는 바울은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간절한 마음으로 오늘 이것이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개인적인 음성으로 듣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성경 전체의 가르침과 문맥과 사회적 배경과 일치한지 정말 성경의 바른 뜻인지를 여쭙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을 바르게 분별했을 때 그 다음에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는 것입니다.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그 말씀은 우리의 삶에서 경험되어지고 우리의 믿음이 실체를 가지게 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말씀 속에서 우리 개인에게 말씀하시는 깨달음의 말씀, 기록되어진 로고스를 통하여 성령께서 우리 각자에게 들려주시는 레마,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오 절에 사도 바울은 여러분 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는 풍랑과 어려움 속에서도 자신이 안심하였을 뿐 아니라 사람들에게 믿는 믿음을 통하여 평안과 힘과 용기를 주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기독교의 신앙은 말씀 위에 기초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인격성 위에 기초하는 것입니다. 모든 성경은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제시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의 믿음의 기초가 될 만한 충분한 증거도 주시지 않은 채 우리에게 믿으라고 요구하시지 않는다. 그분의 존재, 품성, 말씀의 진실성은 모두 우리의 이성에 호소하는 증거로 말미암아 세워지며 그 증거는 넉넉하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가능성을 제거하지, 의심의 가능성을 제거하지 않으셨다. 우리의 믿음의, 믿음은 증거 위에 세울 것이나 실증 위에 세우는 것은 아니다. 그렇습니다. 말씀에 우리의 신앙의 집을 지을 때 우리는 무너지지 않는 든든한 믿음의 반석 위에 신앙의 집을 지을 수 있고 풍랑과 역경에서도 이겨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주님께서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신앙이 요동치 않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자, 어떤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한 스튜어디스가 이렇게 다 부서지고 고장나고 기름이 질질 흐르는 이런 여객기 앞에서 이렇게 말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자, 걱정 말고 타시, 타십시오. 확실한 믿음만 가지시면 됩니다. 그 믿음이 여러분들을 아무런 사고 없이 미국에까지 안전하게 도달하게 해줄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 비행기가 기름이 줄줄 새고 문제가 많아 보이는데 이렇게 말한 스튜어디스의 말만 믿고 비행기를 타면 안전하게 원하는 목적지까지 데려다 줄 수 있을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믿을 만한 충분한 근거도 없는 대상을 그저 믿는다고 해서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믿음에는 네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맹신입니다. 올바른 대상도 올바른 믿음의 방법도 없는 것입니다. 그저 맹하게 분별력이 없이 믿는 것을 맹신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열심히 믿기는 하는데 대상이 바로 되지 않은 것, 그것을 미신이라고 합니다. 미물을 믿는 것이죠. 나무나 돌, 목석을 믿는다고 해서 그것이 여러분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은 아닙니다. 세 번째는 대상을 바르게 분별했다 할지라도 올바른 믿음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을 잃어버린 신앙을 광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광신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패가 망신하는 어려움을 당하기도 합니다. 믿음이란, 올바른 믿음이란 올바른 대상에 대한 올바른 신뢰입니다. 성경과 기도를 기초로 해서 그것을 우리의 삶의 순종으로 받아들일 때 그 말씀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위대한 힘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도마는 자기 믿음의 조건을 요구하는 데 있어서 매우 분별이 없었다. 그러나 예수님은 관대한 사랑과 이해심으로 모든 장벽을 무너뜨리셨다. 불신은 언쟁으로는 거의 정복될 수 없다. 그렇게 하면 도리어 자기 자신을 변호하고 새로운 구실과 핑계를 찾는다. 그러나 사랑과 자비가 넘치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신 구주로 나타내주면 한때 원치 않던 많은 사람의 입술에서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니다라고 고백한 도마의 고백을 들을 수 있을 것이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아는 열망으로 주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묵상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의 지도하심을 따라 말씀을 깊이 연구하며 말씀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요동하지 않는 신앙을 경험하게 도와주옵소서. 말씀을 듣고 깨달을 뿐 아니라 우리의 삶에 적용하고 순종함으로 말씀이 실제 우리의 삶에 역사하는 경험을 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요동하지 않는 말씀과 약속에 기초되게 하셔서 우리의 감정에 따라 상황과 분위기에 따라 흔들리는 믿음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견고한 확정 위에, 견고한 약속 위에 우리의 믿음이 더욱 견고하게 자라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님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믿음은 씨앗과 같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정성과 사랑을 다하여 심고 가꿀 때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 맺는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 아름다운 믿음의 세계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